오늘도 왔는가? 요즘 포장마차가 사라지고 있는 분위기라 슬프더라고. 그래도 괴담포차는 계속 있을 거야. 와줄 거지? 오늘 얘기는 잘 알려지지 않은 국내 미제 사건이니 한번 들어봐. 천구백육십칠 년 경기도 이천의 한 국민학교에서 일어난 일이야. 그해 십일월 이십팔 일 오후 이천의 국민학교 분교 일 학년 담임 여교사 삼십일 세 홍정자 씨가 실종됐어. 실종된 날 홍 교사는 수업을 모두 마치고 오후 네 시 이십 분쯤 학교를 나섰다고 해. 그리고 학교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자신의 하숙집으로 가던 중 사라졌어. 피해자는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에 서울 동대문 경찰서에서 근무하는 삼십삼 세 이필규 씨와 결혼하고 성북동의 전셋집에서 살다가 이천 분교로 정근 발령이 되어 남편과 떨어져 홀로 하숙집에서 지내고 있었다고 해. 출근을 하지 않는 주말이 되면 남편이 있는 서울에 다녀오곤 했어. 당시 홍 씨의 뱃속에는 아이가 있었다고 해. 아내가 실종되자 그때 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던 남편 이순경은 여러 번 이천에 내려가 아내의 행방을 물색했지만 찾을 수 없었어. 남편의 신고를 받은 경기도경에서도 대대적인 수색을 펼쳤지만 찾지 못했어. 학생들과 학부모들까지 나서서 산골짜기까지 찾아봤으나 아무 흔적도 발견하지 못하자 마을 주민들과 동료들 간에는
바람 펴서 도망간 거 아니야?
라는 등 별별 소문이 떠돌았지. 그렇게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사 일 오전, 분교 학생들은 학교 실습으로 인근에 있는 하천 모래밭으로 식물 채집을 하러 나갔어. 그러던 중 한 학생이 소리를 질렀어. 무엇인가를 발견했는데 약 삼십 센티미터쯤 파헤쳐진 모래사장에 얼굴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부패된 알몸 상태의 시신이었어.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해서 신원조회를 해보니 오 개월 전 실종되었던 홍 교사였지. 마을에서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점이었고 시체는 모래사장에 황토올기 나올 정도로 깊이 묻힌 상태로 몸이 위를 향해 반듯하게 놓여 있었다고 해. 후두부에는 둔기에 맞은 듯한 타박상이 있었어. 시신 옆에는 홍 교사가 착용하고 있던 목걸이와 반지 등 칠만 원 상당의 폐물이 그대로 있었고 시신이 발견된 지점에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홍 교사가 입고 있던 옷가지와 소지품이 발견되었어.
피해자 시신이 발견된 복하천은 하루에 세 대에서 네 대 정도의 버스가 지나갈 뿐 인적이 아주 드문 으슥한 곳이었어. 우선은 정확한 사망 원인 파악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했고 사인은 목이 졸린 후 둔기에 맞아 숨진 것으로 드러났어. 경찰은 다각도로 수사를 진행했지. 홍 교사의 금전관계를 알아봤지만 마을 주민과 돈거래는 없었어. 그래서 피해자가 나체 상태였던 것과 소지품이 그대로 있었던 것 등을 감안해 강도 살인보다는 치정으로 수사의 방향을 잡았어. 경찰은 홍 교사가 결혼 전에 만났던 남성들을 용의 선상에 올려놓고 수사를 벌였지만 용의자가 특정되지는 않았고 결국 제자리만 맴돌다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았어. 개인적으로 경기도 이천은 추억이 깃든 곳이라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좀 충격이네. 세상에 있는 괴상한 이야기 듣고 싶으면 괴담포차로 오거라. 거기 있는 멋쟁이 구독하고 가지 않으련?